엔에잇엔은 여러분이 사용하는 거의 모든 소프트웨어를 연결할 수 있는 자동화 도구로 수시간에 걸친 수동적이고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으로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는 워크플로우로 전환해 줍니다. 그리고 챗지피티와 같은 AI 모델을 통합하면 이러한 워크플로우를 추론하고 의사결정을 내리며 복잡한 작업까지 처리할 수 있는 지능형 AI 에이전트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십오 분 동안 엔팔엔을 사용해 완전 초보자라도 처음부터 워크플로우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도 직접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갖춰질 거예요. 그럼 엔에잇엔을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해 봅시다. n8n 클라우드는 한 달에 이십 달러 이상이 들지만 직접 호스팅하면 한 달에 오 달러도 안 되는 비용으로 무제한 자동화와 클라우드 플랜에서는 제공되지 않는 커뮤니티 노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Hostinger를 사용할 건데 이곳의 one-click 템플릿이 모든 설치 과정을 자동으로 처리해 줍니다. 화면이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사용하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케이비엠 원 플랜이면 시작하기에 충분합니다. 가장 가까운 서버를 선택하고 엔에잇엔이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계속을 누르세요. 그 다음 안내에 따라 설치를 마치면 됩니다. Hostinger가 서버를 자동으로 설정해 줄 거예요. 이 과정은 몇 분 정도 걸립니다. 설치가 끝나면 앱 관리를 클릭해서 엔에잇엔을 여세요. 앞으로 엔에잇엔에 바로 접속할 수 있도록 이 유알엘을 즐겨찾기에 추가해 두세요. 그 다음 안내에 따라 n8n 계정을 설정하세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무료 기능을 받을 수 있는 팝업에서 무료 라이선스 키 보내기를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받은 편지함에서 n8n 이메일을 확인하고 라이선스를 활성화하세요. 이제 접속되었습니다. 엔에잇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첫 번째 워크플로우를 만들어 봅시다. 처음부터 시작하기를 클릭해서 시작하세요. 이 캔버스에서 워크플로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각 상자는 하나의 특정 작업을 수행하는 노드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에 Slack으로 영감을 주는 명언을 보내는 워크플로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여 노드 라이브러리를 여세요. 여기에는 수백 개의 사용 가능한 노드가 도구 상자처럼 준비되어 있습니다. 트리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트리거는 워크플로우를 시작하는 이벤트입니다. 일반적인 트리거로는 시간 기반의 스케줄, 다른 앱에서 신호를 보내는 webhook, 클릭하여 실행하는 수동 또는 앱 이벤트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 이메일 수신과 같은 경우입니다. 스케줄 트리거를 선택하고 매일 오전 여덟 시로 설정하세요. 단계 실행을 눌러 실행하고 테스트 데이터를 생성하세요. 간단한 팁 하나 드릴게요. 저 핀 아이콘 보이시나요? 트리거가 앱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가져오고 있다면 핀을 고정해서 매번 실제 이벤트를 발생시키지 않고도 동일한 테스트 데이터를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캔버스로 다시 이동하세요. 트리거에서 나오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다음 노드를 추가하세요. 엔에이트엔은 Gmail, Slack, Google Sheets와 같은 수백 개의 앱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앱 내 액션에서 이 모든 앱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코어 라이브러리의 HTTP 요청입니다. HTTP 요청을 사용하면 어떤 웹사이트나 에이피아이에서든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유알엘의 정보를 요청하는 것이죠. 우리는 Zen Quotes라는 무료 명언 에이피아이에서 무작위 명언을 가져올 거예요. method는 get로 그대로 두세요. 이 말은 우리가 데이터를 요청만 하고 아무것도 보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유알엘을 붙여넣으세요. 단계 실행을 누르고 오른쪽의 출력 패널을 확인하세요. 여기 명언이 나왔네요. 본문, 저자, 에이피아이가 반환한 다른 데이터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명언을 유용한 곳에 보내봅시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앱에서 액션을 선택한 다음 Slack을 검색하세요. Discord, Telegram, Gmail 등 원하는 어떤 앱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정은 비슷합니다. 메시지 보내기를 선택하세요. 먼저 자격증명이 필요합니다. 엔에이트엔이 Slack에서 여러분을 대신해 동작할 수 있도록 권한이 필요합니다. dropdown 메뉴에서 새 자격증명 만들기를 클릭하세요. 대부분의 앱은 API 키나 OAuth 토큰과 같은 인증 방식을 필요로 합니다. 앱마다 약간씩 다르지만 엔에이트엔에서는 이 과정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Docs 링크를 클릭하면 단계별 설정 방법을 볼 수 있습니다. Slack의 경우 단순히 모니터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메시지를 보내야 하므로 OAuth 투를 사용할 것입니다. Slack 앱을 직접 만들어야 합니다. 문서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Slack의 API 페이지로 이동하세요. 앱을 처음부터 만들어서 이름을 Quotebot처럼 정하고 사용할 workspace를 선택하세요. Slack에서 client 아이디와 client secret을 복사해서 엔에이트엔에 붙여넣으세요. 중요합니다. 비밀 정보는 반드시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정말로 비밀로 해야 합니다. 이 정보들은 앱 간의 비밀번호와 같습니다. 엔에이트엔에서 OAuth redirect 유알엘을 복사해서 Slack의 OAuth 및 권한 설정에 붙여넣으세요. redirect 유알엘을 추가하고 저장하세요. Slack에서 Scopes 권한 항목까지 스크롤하세요. 이 항목들은 앱이 어떤 권한을 가지는지 정의합니다. 예를 들어 메시지 전송이나 채널 읽기 권한 등이 있습니다. n8n 문서에 나와 있는 scope들을 추가하세요. 그런 다음 위로 스크롤해서 workspace의 설치를 클릭하세요. 승인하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n eight n 자격증명을 저장하세요. 이제 Slack에서 실제로 어떤 작업을 할지 설정해 봅시다. 보내는 대상을 사용자로 설정하고 dropdown에서 본인을 선택하세요. 또는 채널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메시지 내용을 설정하려면 왼쪽 패널을 확인하세요. 이전 노드의 출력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용문 텍스트와 저자가 있다는 점입니다. 인용문을 메시지 입력란으로 드래그하세요.
괄호 안에 변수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워크플로우가 실행될 때마다 값이 동적으로 변경됩니다. 줄바꿈을 추가하고 대시를 입력한 다음 저자를 드래그하세요. 입력란 아래에서 최종 메시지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이 단계를 실행해서 테스트해 보세요. 초록색 체크 표시가 뜨면 성공입니다. 이제 Slack을 확인해 보면 코디봇에서 보낸 메시지가 있습니다. 현재는 이 워크플로우가 오전 여덟 시에만 실행됩니다. 언제든지 실행할 수 있도록 수동 트리거를 추가해 봅시다. 오른쪽 상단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트리거를 하나 더 추가한 다음 on app event에서 수동을 선택하세요. 이 트리거를 스케줄 트리거 옆으로 드래그해서 HTTP 요청 노드에 연결하세요. 이제 매일 정해진 시간에 실행하거나 원할 때마다 클릭해서 실행할 수 있는 두 가지 진입점이 생겼습니다. 워크플로우 실행을 누르면 모든 단계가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Slack에서 오늘의 명언을 확인하세요. 상단의 스위치를 켜서 워크플로우를 활성화하면 이제 자동화가 매일 아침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이름 짓는 것을 잊지 마세요. 왼쪽 상단에 내 워크플로우를 클릭하고 매일 Slack에 명언 보내기처럼 설명이 잘 되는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제 첫 번째 진짜 자동화를 만들었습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기본은 익히셨네요. 이제부터가 진짜 강력해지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는 단순히 A에서 B로 가는 자동화만 해봤어요. 트리거가 실행되고 데이터를 가져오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하지만 진짜 자동화에는 의사결정과 논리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플로우 노드가 등장합니다. 플로우 노드를 사용하면 조건, 반복, 분기, 오류 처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워크플로우의 if this then that 두뇌라고 생각하세요. 이제 이 워크플로우를 더 똑똑하게 만들어 봅시다. 우리는 주말이 아닌 평일에만 명언을 받고 싶습니다. 스케줄 트리거와 HTTP 요청 사이에 선 위에 마우스를 올려보세요. 나타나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세요. 플로우에서 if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두 개의 경로가 만들어집니다. true는 조건이 충족된 경우, false는 조건이 충족되지 않은 경우를 의미합니다. true 분기가 실행되도록 규칙을 설정해야 합니다. 왼쪽 입력 패널에서 스케줄 트리거의 요일을 value 필드로 드래그하세요. 가운데 dropdown을 클릭하고 문자열 조건에서 같지 않음으로 변경하세요. value 이를 토요일로 설정하세요. 두 번째 규칙을 추가하려면 조건 추가를 클릭하세요. 조건 사이에 dropdown이 AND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두 조건 모두 참이어야 합니다. 토요일도 아니고 일요일도 아니어야 합니다. 둘 중 하나만 해당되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을 설정하세요. 요일이 일요일이 아닌 경우로 설정하세요. 이 단계를 실행하세요. 제가 수요일에 테스트하고 있으므로 출력이 true 분기로 이동합니다.
캔버스가 조금 지저분해졌네요. 정리 버튼을 클릭하면 모든 것이 자동으로 정렬됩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붓 아이콘이 바로 그 버튼입니다. 두 개의 분기 보이시나요? True는 HTTP 요청으로 이동합니다. False는 어디로도 가지 않습니다. 즉, 평일이면 워크플로우가 계속 진행됩니다. 주말이면 중단됩니다. False 분기에 다른 동작을 추가할 수도 있고 비워두어서 워크플로우가 그냥 종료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워크플로우 실행으로 전체 워크플로우를 테스트해 보세요. Slack을 확인하면 거기에 인용문이 있습니다. 플로우 노드는 자동화의 논리를 추가하지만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것을 보면 더 놀라실 거예요. 이제 워크플로우를 더 똑똑하게 만들어 봅시다. 맥락 없는 인용문은 별로 영감을 주지 않으니 AI 에이전트가 저자에 대해 조사해서 더 많은 정보를 담은 짧은 단락을 제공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같은 인용문으로 테스트할 수 있도록 이전 데이터를 고정해 두었습니다. HTTP 요청과 Slack 사이에 마우스를 올리고 플러스 버튼을 클릭한 다음 AI, AI, 에이아이의 에이전트를 선택하세요. 캔버스로 돌아가면 세 개의 연결이 보입니다. 챗 모델은 에이전트의 두뇌이고 메모리는 대화를 추적하며 툴은 에이전트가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챗 모델부터 하나씩 연결해 보겠습니다. 챗 모델 아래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원하는 엘엘엠을 선택하세요. 저는 OpenAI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격 증명으로는 플랫폼 오픈에이아이 닷 컴에서 API 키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노드와 마찬가지로 문서에서 단계별로 안내해 줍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계정을 만들고 API 키를 생성한 뒤 그 키를 엔에이트엔에 붙여넣고 최소 오 달러 이상의 크레딧을 추가해야 합니다. 저장하세요. 그리고 챗 모델을 선택합니다. 저는 지피티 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전트의 메모리를 추가해 봅시다. 메모리 아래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Simple Memory를 선택하세요. 이 에이전트와 채팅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세션 아이디를 설정해야 합니다. 세션 아이디를 아래에서 정의로 설정한 다음 그 아래 필드에 아무 값이나 입력하세요. 저는 그냥 세션 아이디라고 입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도구 아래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위키피디아를 검색해서 선택합니다. 이제 끝입니다. 이 도구는 자격 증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AI 프롬프트를 설정해 봅시다. AI 에이전트 노드를 열고 프롬프트 소스를 아래에서 정의로 변경하세요. 이제 에이전트에게 할 일을 알려주겠습니다. 당신은 매일의 명언과 그 저자를 확인하고 저자와 명언의 맥락에 대한 추가 정보를 찾아보는 에이전트입니다. 위키피디아를 사용하여 독자가 멋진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영감을 주는 짧은 보충 문단을 매일의 명언과 함께 제공하세요. 명언 추가를 선택한 다음 왼쪽에 HTTP 요청에서 명언을 끌어다 놓으세요.
저자 추가를 선택한 후 저자를 끌어다 놓으세요. 마지막으로 문단만 텍스트 형식으로 반환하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반환하지 마세요 라고 추가하세요. 캔버스에서 에이전트 노드의 재생 버튼을 클릭하여 테스트해 보세요. 그런 다음 위키피디아, 메모리, 엘엘엠이 함께 작동하는 모습을 확인하세요. 작업이 끝나면 출력 결과를 확인하고 향상된 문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lack 메시지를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Slack 노드를 열고 AI 텍스트 출력을 메시지에 끌어다 놓으세요. 이전 변수들은 우리가 이 노드 앞에 새 노드를 추가했기 때문에 회색으로 표시됩니다. 그 변수들은 삭제하고 HTTP 요청에서 명언과 저자를 다시 끌어다 놓으세요. 테스트하고 Slack을 확인하면 에이아이로 향상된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워크플로우 테스트를 실행해 봅시다. 모든 고정을 해제하세요. 새로운 데이터로 전체 워크플로우를 실행하세요. Slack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완벽합니다. 새로운 명언이 맥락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워크플로우를 다시 활성화합시다. 이것이 바로 AI 에이전트입니다. 정말 강력하죠. 이제 처음부터 직접 워크플로우를 만드는 것은 매우 중요한 기술입니다. 하지만 굳이 바퀴를 다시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최고의 것을 참고합시다. 다음으로 자동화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템플릿을 살펴보겠습니다. 엔에잇엔에는 어떤 자동화 프로젝트든 빠르게 시작할 수 있는 방대한 템플릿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템플릿 버튼, 즉 왼쪽 하단에 열린 상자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키워드, 앱 이름으로 검색하거나 스크롤해서 원하는 것을 찾으세요. 무료로 사용하기를 클릭하면 바로 workspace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필요한 자격 증명을 설정하세요. 많은 템플릿에는 유용한 노트, 동영상, 그리고 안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커뮤니티 노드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커뮤니티 노드는 n8n 사용자들이 직접 만든 맞춤형 통합 기능입니다. 이 노드들은 사백 개가 넘는 엔팔엔의 기본 노드를 넘어 사실상 모든 서비스나 도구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설치하려면 로고 아이콘을 클릭하고 설정으로 이동하세요. 커뮤니티 노드, 노드 설치, 그리고 둘러보기를 선택하세요. 여기서 원하는 노드를 찾으세요. 노드의 이름을 복사해서 npm 패키지 이름란에 붙여 넣으세요. 위험인지 확인란을 체크하고 설치를 클릭하세요. 워크플로우에서 사용하려면 노드 라이브러리에서 검색만 하면 됩니다. 이름 옆에 있는 박스 아이콘을 확인하세요.
이제 엔에이트엔을 직접 호스팅하는 방법, 처음부터 워크플로우를 만드는 방법, 제어 노드로 논리를 추가하는 방법, AI 에이전트 통합, 템플릿과 커뮤니티 노드 활용법까지 모두 배웠습니다. 이제 스스로 자동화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췄어요. 제 호스팅이나 아래 링크를 이용하면 브이피에스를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도 받고 채널도 후원할 수 있으니 이런 튜토리얼을 계속 만들 수 있게 도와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멋진 것을 만들어 보세요.